우리들 가운데는요, 한두 번씩은 다 넘어진 경험이 있을 줄 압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한번 넘어지면은 그냥 일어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오늘 저는 여호수아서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잠깐 우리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여호수아가 세움받고 그가 먼저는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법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건넜어요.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만나는 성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기가 막힌 방법으로 역시 정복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지요. 그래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만나는 성이 아이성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서 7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보면은 이 아이성에서 여호수아는 아주 처참한 그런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원래 아이성은 해발 약 800m 정도에 위치한 조그마한 성이었습니다. 그 성 정도는 얼마든지 함락할 줄로 생각했는데 막상 공격을 해보니까 그만 이스라엘이 패해서 병사들이 죽고 그리고 낙심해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아이성에서 실패했는가? 그 원인을 먼저 한번 찾아보게 되면은 첫째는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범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에 여리고성에 남아있는 것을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전부 파괴하도록, 진멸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아간은 거기서 외투, 좋은 보물들을 숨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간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라 이것은 이스라엘의 범죄로 연대의식을 갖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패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만입니다. 여리고성을 넉넉하게 함락시켰으니까 아이성 정도는 그냥 금방 함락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오만 혹은 자만심이 실패의 원인이었습니다. 미국 에모리 대학의 세스 교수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실패하는 기업의 7가지 습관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위험한 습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만이다 그랬습니다. 과거에 성공했으니까 이번에도 성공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여호수아가 생각할 때는 여리고성도 이겼으니까 아이성쯤이야 라고 하는 오만 때문에 저들은 실패한 겁니다. 세 번째 실패의 원인을 찾아보면은 전략 부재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전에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기 전에도 철저하게 상황을 조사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알아보고 그리고는 저들이 요단강을 건넜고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성을 공격할 때는 전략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실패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이성에서 한번 실패했다고 주저앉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백성을 다시 한번 성결케 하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 다음에 재도전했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아이성을 다시 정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실패했다 할지라도 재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이 기회 주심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